개별화돼야 돼요. 독창적이어야 돼요. 딸에 대한 칭찬 다르고 아들 한 명, 아들 한 명에 대한 칭찬이 다 달라야 됩니다. 아이들 칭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칭찬에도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좋은 칭찬의 방법은요, 칭찬은 개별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이고 또 칭찬은 구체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자녀들이 이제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있거나 세 명이 있을 경우에는 칭찬을 더 잘 하셔야 돼요. 왜 잘 하셔야 되냐면 칭찬 가지고 서로 비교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칭찬이 칭찬이 아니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남 일녀라고 해보세요. 그럼 이제 아들 둘에 딸 하나인데 딸한테 아우 우리 딸 예쁘다. 아들한테 야 너 잘생겼다. 야 너 멋있다. 이렇게 이제 개별적으로 칭찬을 했어요. 이거 칭찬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예쁘다, 잘생겼다, 멋있다. 이건 사실 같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칭찬의 원칙 두 개, 개별화, 구체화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건 칭찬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개별화돼야 돼요. 독창적이어야 돼요. 딸에 대한 칭찬 다르고 아들 한 명, 아들 한 명에 대한 칭찬이 다 달라야 됩니다. 그 아이의 특성에 맞는 칭찬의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구체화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외적인 부분에서 칭찬이 될 수도 있죠. 그러면 두 번째 아들, 둘째가 안경을 이제 새로 바꿨어요. 그럼 이렇게 칭찬을 할 수 있겠죠. 야, 오늘 우리 아들 보니까 너 얼굴 모양과 안경이 딱 맞네. 정말 잘 어울려. 이것은 그 옆에 첫째 아들 안경 안 썼고 딸도 안경 안 썼어요. 그럼 이 아이한테만 맞는 칭찬인 거죠. 개별화됐고 또 안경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얼굴 모양과 잘 어울리네라는 구체화된 칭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을 칭찬해 주실 때는 그 칭찬의 내용이 다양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차원적 칭찬을 외적 칭찬이라고 얘기해요. 외적 칭찬은 외적인 걸 갖고 칭찬한 거죠. 근데 그것이 이제 전부가 돼서는 안 돼요. 그럼 너무 외적인 거에만 치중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그래서 외적인 거는 가볍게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칭찬의 내용을 어디서 찾아야 되냐? 아이가 말한 내용 중에서 칭찬거리를 찾으셔야 그게 사실은 제일 좋은 칭찬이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말한 내용 중에서 어떻게 칭찬을 끌어낼 수 있을까? 이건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세요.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한테 이제 엄마가 퀴즈를 냈다고 해보세요. 자, 영국의 수도가 어딜까?
질문을 던질 수 있죠. 초등학교 일 학년한테. 우리 한국의 수도는 서울이잖아. 그럼 영국의 수도는 어딜까? 여러분 정답 다 아시죠? 런던이죠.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봐요. 파리요. 틀렸죠, 답? 그럼 여러분 어떻게 칭찬하실래요? 그 아이가 말한 것 중에 제가 칭찬거리를 찾으라고 했잖아요. 그럼 아이는 파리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정답은 아닌데. 여기에서도 여러분이 칭찬할 수 있어야 그건 프로 부모, 프로 칭찬러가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엄마가 땡! 다음 기회를 <laughs> 이러면 이제 아이는 상처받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은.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칭찬의 방법은 뭐냐면 아이가 말한 것 중에 칭찬의 거리, 칭찬할 거를 찾는 겁니다. 아이는 지금 파리라는 도시명을 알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칭찬거리인 거야. 애가 말한 것 중에 칭찬거리를 굳이 찾아본다면 얘는 프랑스에 있는 도시 파리를 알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칭찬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초등학교 일 학년 애들이 전부 다 파리를 알까요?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 애는 파리라는 도시명을 알고 있거든요. 그럼 그걸 칭찬해 주는 거예요. 와, 우리 딸은 파리라는 도시를 알고 있네? 한국에 있는 도시도 아니고 프랑스에 있는 도시거든, 이 파리가. 어떻게 파리라는 도시를 알고 있어? 너 엄마 아빠랑 그 파리바게트 가가지고 알고 있는 거야? 어떻게 알고 있어? 칭찬해 주는 거죠. 그럼 애는 기분이 좋죠. 칭찬을 받았으니까.